안녕하세요. 원영미셀의 윤선희 권사입니다. 아, 이 자리에 올라니까 항상 더 떨려요. <laughs> 저는 원영미 권사님과의 만남은 우리 큰아이 아라 초등학교 장호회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으로 차 마시러 놀러 오라고 해서 갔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여럿이 모여 있었어요. 사모님을 비롯해서 교회 식구들이라고 소개를 받았습니다. 차 마시면서 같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게임도 하면서 어색함이 차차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이 모임이 영혼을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는 모임이라고 이야기하며 각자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만난 하나님과 그 간증을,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들이 만난 하나님, 나도 만나고 싶다는 어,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교회 식구들과 만남이 있으면서도 교회 발걸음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을 무렵에 목사님께서 개인 양육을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어, 제 상황과 환경이 마트에서 매달려 있어서 시간을 낼 수 없다고 하자 마트에서 양육을 하시자고 하시며 양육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쉽지가 않았습니다. 마트 사업장이다 보니 손님이 수시로 들락날락하면서 한 삼사십 분이면 끝날 분량을 세 시간씩이나 연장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너무 죄송해서 바쁘신 목사님 이렇게 모셔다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가 목사님과 또 동역하시는 분들의 열정과 사랑과 인내로 기다려주셔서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또 양육을 받으면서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일을 지켜야겠다고 결단하면서 주일뿐만 아니라 공예배와 성경 공부를 참석하게 되었고 그 시간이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가족 모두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너무 부, 음, 부러워서 기도하게 되었고요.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나를 아는 모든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는 만큼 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매장에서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가리지 않고 기회만 생기면 전하게 되었습니다. 매일같이 오던 손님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남편하고도 매일 다툼과 분쟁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사십 대 중반에 꼭지 돌게 하지 말라는 등, 도장 찍고 다니라는 등, 자신을 무시한다는 등 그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동생들도 남편이 싫어하는데 분란을 일으키서, 일으키, 일으키면서까지 다녀야 하냐고 그랬습니다. 아이들 어릴 때 시간적인 여, 여유가 없어서 돌보지 못했다면 지금 시간이 여유가 생겼으면 이제 아이들한테 신경 써서 돌봐야지, 돌봐야지 하지 않느냐고 말하길래 내가 살려고 그런다. 내가 살고 싶어서 그러니 너희들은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가슴을 치며 울면서 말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 중 점차 시간을 빼앗아서 내 시간으로 만들라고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일학교 보조교사로 섬기면서 여름 성경학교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는 삼 일 동안 오전부터 오후까지 계속 교회에 있어야 하는데 삼 일만 양보해주면 앞으로 주일 오전만 드리고 더 많은, 더 많이 교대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여름 성경학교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후로 주일을, 주일 저녁 찬양 집회까지 온전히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아, 이거구나 하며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리를 지키고 있으니 환경이 열리게 되어, 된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가족 구원을 위해 계속 기도하자 나한테 또라이라고 이야기하며 핍박하던 남편이 지금은 안수 집사님으로 남전도 회장, 셀리더가 되어, 되어서 영혼을 섬기고 있으며 사업장을 통해서 비전을 품고 영혼을 예수님께 인도하고 세우고 있습니다. 교회에 가지 않겠다고 울고불고 했던 두 딸, 우리 아라안나도 예수를 믿고 비전을 품고 가고 있습니다. 또 친정 식, 친주, 친정 식구, 시댁 식구들 모두 그 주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가고 한 영혼 한 영혼 구원받아 지금은 같이 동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기에서 선으로 바꿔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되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